아웃이야?
뭐야.
그냥 카메라를 안에 넣어놓을게.
그것도 나쁘지 않네.
폰 깨지면 이렇게 팀으로 2대2 야구 레전드 칠게요 여러분들.
레전드지, 레전드.
가자, 홈런 가자.
오!
좋아, 좋아.
썩은 면상 박성민! 썩은 면상 박성민!
야, 임마, 여자친구 앞에서 좀 뭐 좋은 모습 보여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이게 뭐고. 가지야. 어야, 야야야야야야, 어야, 야.
오, 야, 뭔데? 뭔데? 개꿀이고. 야, 존나 잘하는데?
네!
있어요. 지도면상 박성민.
그의 이름 정문찬. 까만 면상 정문찬! 오.
어이, 뭐 나랑 별 다를 게 없는데?
오!
뭐야?
나이스!
와우. 오.
야, 혜지야 큰일 났는데?
예.
애들 너무 잘하는데?
할맛 떨어진다, 할맛 떨어져. 간다. 입냄새가 아니고 면상 냄새.
뭐한데? 저만은 공 들어올 때 눈 감고 치나?
열로 가뿌라.
빠따를 좀만 내려서 쳐봐.
야, 너무 어렵다. 왜 이래 오늘? 나 원래 잘하는데.
끝나네.
여러분들 긴장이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혜지야 혹시 정 떨어져 나한테? 진짜로? 진심으로? 왜?
자, 볼링에 이어 두 번째 레전드를 쓰겠습니다.
어이씨, 홈런이다.
뭐야? 야, 저만 빠따 많이 땡기 맞는 것 같아.
아, 돌았다 진짜 애들. 이번에야말로 간다 제대로.
나이스!
아웃. 아웃이야? 아웃?
아웃이야.
아, 레전드 쓴 줄 알았는데.
핸디캡 일단 10점 드릴게요, 그쪽들한테.
10점이요? 지금 9대 0인데요?
예. 그니까요. 12점이요?
12점 어때요 여러분들 핸디캡?
오케이, 12점 가겠습니다.
오케이 go 12점. 우리 이기고 있다.
오케이.
3대 0이다. 3대 0 이기고 있다. 이제 작전 실행하면 되겠네. 핸디 받고 잘 치기 권법.
방망이 고치 박성민! 방망이 고치 박성민!
홈런!
나이스! 아.
고는 달걀 정문찬! 오!
어? 마지막 기회인데?
국제결혼 박성민! 국제.
오!
아비.
와.
망했어.
우리 그냥 계산하러 가자.
알았어. 아웃!
모자야지 모자할게.
문찬이 아웃 아이가!
실내 방송 들어가면 아마 킬걸요, 오빠?
형님, 저는 야, 아웃 아이가! 아웃 아이가, 얘들아. 아이고. 이렇게 되면 빠그 개안나 얘들아.
빠그 빠그 카카시 센세.
핸디 줬는데 개안나.
됐다. 핸디 없던 걸로 하면 되지 마. 계산해 빨리. 핸디를 어떤 걸로 하면 되잖아.
그럴까?
그래.
사장님 계산해주세요. 혹시 얼만가요? 43,000원.
더치페이해.
아니야, 내가 일단 할게. 아, 약간 커피도 샀는데 그래도 또.
그래 더치페이해. 네가 먼저 내.
그래?
돈 안 뺏어 나는.
아, 형님들, 아, 고생했습니다.
아.